길가에서 졸린 올빼미를 만나더라도 함부로 만지면 안 됩니다. 바로 당신에게 달라붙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종은 굴올빼미라고 불립니다. 아주 온순하고 특히 사람들에게 친근합니다. 오랫동안 꾸준히 먹이를 주는 사람을 만나면 매일 식사를 받기 위해 시간을 맞춰 집 앞까지 찾아오기도 합니다. 어떤 개체는 아예 집 안으로 들어와 살기도 합니다. 한번 익숙해지면 매우 정이 많아져 매일 아침 문 앞에서 당신을 깨우기 위해 기다립니다. 쓰다듬어 주는 것도 좋아하지만 깃털의 결을 따라 쓰다듬지 않으면 금방 화를 냅니다. 흥미롭게도 굴올빼미는 매우 호기심이 많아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 한참 동안 바라보거나 고개를 갸웃거리며 매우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많은 올빼미들과 달리 굴올빼미는 낮에 활동하고 밤에 쉬는 작은 생물입니다. 낮에는 함께 걸을 수 있고 밤에는 곁에서 잘 수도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로 사랑합니다.